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유월의 주제 녹음과 파랑. 이번 영상에서는 파랑을 주제로 아동도서 두 권을 소개할까 합니다. 소중한 바다의 이야기를 그린 바다 이야기와 무더운 여름 휴가를 보내는 할머니의 이야기, 할머니의 여름 휴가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도서는 바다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바다의 소중함을 알려주는 동화책으로 바닷물이 어떻게 순환되어 우리에게 이로움을 주는지 설명하고 이런 바다가 오염되면 모두가 위험해짐을 얘기합니다. 책에 그려진 바다에 사는 동식물을 보며 바다에는 이렇게 많은 동식물이 있다는 것, 인간의 욕심과 실수로 바다를 오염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아이들은 그림으로 배울 수 있을 겁니다. 바다는 모두의 것이라는 것을 이 책을 읽으며 다시금 깨달아 보면 어떨까요? 두 번째 도서는 안녕달의 할머니의 여름휴가입니다. 더운 여름날 바닷가에 다녀온 손자가 혼자 사는 할머니를 찾아옵니다. 손자는 휴가를 떠나지 못하는 할머니를 위해 바닷소리가 들리는 소라를 선물하는데요. 할머니는 소라를 통해 뜻밖의 여름 휴가를 떠나게 됩니다. 할머니가 떠난 바다는 어떤 모습일까요? 책은 청량감이 넘치는 그림과 작가 특유의 기발한 상상력이 더해져 여름 휴가를 떠나지 못한 이들에게 시원함과 해방감을 전해줍니다. 딸깍 하고 끼워진 바닷바람 스위치는 얼마나 시원한 바닷바람을 불게 할지. 할머니의 여름 휴가를 두 번째 도서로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랑과 관련된 푸른 바다 도서, 바다 이야기와 할머니의 여름 휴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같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